자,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러쉬 로얄입니다. 러쉬 로얄. 카드 조합이 가미된 독특한 모바일 타워 디펜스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타워 디펜스 게임. 게임 설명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호드방어를 위한 용감한 투쟁에서 그들의 화살과 마법 미사일을 퍼붓는 것을 지켜보세요.
어떤 대가도 치르더라도 성을 방어하고 새로운 영웅을 잠금 해제하면서 덱을 구성하고 다양한 능력을 결합하면서 상대방을 파괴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여기 화면에 있는 QR코드를 통해서 다운로드 하시면은 전설 카드로 교환할 수 있는 골드 카드, 그리고 세트 및 마법 가루가 포함된 특별 마스터 상자 보너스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QR코드 요거 지금 보이시죠? 화면에. 이 정도? 먼저 유닛을 소환하세요. 유닛을 소환하려면 마나가 필요합니다. 유닛을 더 소환하세요.
얼굴 너무 안 나오네요, 형님. <laughs>
이걸로 유닛 소환하는 거네.
이거
아, 몬스터를 처치할 때마다 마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밑에 왼쪽 밑에 마나가 있네. 디펜스 게임이네. 이거 다 한 바퀴 도는 거네. 이 유닛만으로는 적의 진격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유닛을 추가로 더 소환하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빨간색 3개, 노란색 4개, 파란색 1개, 초록색 1개, 노란색 2개, 빨간색 2개, 파란색 2개. 이렇게 해도 되네? 초록색 2개, 노란색 2개, 파란색 2개. 합성 랭크 1 유닛 8명으로 합성 랭크 4 유닛
한 명을 생산했군요. 강력하지만 합성 랭크 1 유닛 8명 있을 때보다 피해량이 낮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고?
<laughs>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까 레벨 1짜리를 8마리 소환했잖아요.
이게 무슨
근데 그 8마리보다 이렇게 합성해가지고 한 마리 만든 게 더 세다는 거죠.
그치?
근데 이제 자리를 덜 차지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초반에 합성을 많이 해버리면 오히려 더 약하다.
초반에 합성을 하면은 초반에는 약간 유닛이 약하니까 여러 명이서 때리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이 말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마나 강화는 또 뭐고? 유닛 4개. 전력이 필요한 상황이지만 지금 마나로는 유닛 한 명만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마나 사용에 더 많은 피해를 주는 유닛을 강화하는 게 좋습니다. 번개 마법사를 강화해요. 아, 밑에 누르면은 노란색이 많으니까. 아, 이거 업글이네. 업글. 확인. 자, 이렇게 하고 보상 수집.
저 보상 수집해보세요, 형님.
보상 주네.
근데 이제 오른쪽에
키키.
즉석 열기. 번개 마법사 여사제. 여사제 좋은 거 아이가? 재능.
아니요, 왼쪽에 능력치 옆에 써져 있는 거.
합성 후 몬스터 처치 마나를 생성합니다. 대상과 주변에 피해를 줍니다. 선두에 위치한 몬스터 3마리에게 번개 피해를 줍니다. 번개 피해는 첫 대상을 기준으로 각각 100%, 70%, 30% 느리게 합니다. 빠른 공격 속도. 얘 좋은데?
업그레이드 이제 아까 받은 게 있으니까 카드를
무조건 공속이 짱이야.
레벨 2. 유저랑 하는 겁니다.
자, 누구? 산드. 산드. 자, 제일 좋은 거 나왔죠? 자, 물속성 2개, 물속성 3개. 깔끔하다. 만화 찬다, 만화 차. 자, 한 개 합쳐주고요. 좋고요. 족밥이죠? 이거 와일로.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야! 나 왜 이렇게 약해? 아니, 뭐 왜 이렇게 약해? 어?
이게 그 물속성이랑 여사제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내 초록색 공속 높이는 걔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쵸, 걔가 떴었는데 운이 너무 안 좋았다.
나이스. 아, 얘 쓰레기인데. 아.
깨지읍밥이십니다 행님.
나이스 공수. 공수 나이스. 깔끔하다. 이거 봐라. 속도 봐라, 속도. 이거지. 자, 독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이게 바로 센스거든. 자, 궁수 3마리. 이건 느리니까 합쳐주고, 궁수 4마리. 속도 봐라, 속도. 이거구나. 들어가라. 마! 들어가라. 그래, 들어가라. <laughs> 존나 뭐라. 야, 이거 채팅 못 치냐?
<laughs> 이거 못 쳐요.
어?
<laughs>
아, 나 벌써 깨달아버렸는데?
밑에 캐릭터 한번 보실래요? 엄청 많아요.
야, 이건 뭐야, 다?
저기 이제 뽑기로 막 얻을 수 있는 나중에.
와, 이거 뭐야? 합성시 유닛 기절시키고 잠시 합성 랭크를 1을 낮추는
뽑기도 아니고 저거 이제 랭크가 오르면 네, 잠금이 해제돼요.
이벤트 보상도 있네.
받을 수 있거든요.
어디? 아, 퀘스트?
네네, 저런 것들.
제발. 아, 여사. 오, 사신! 공격시 일정 확률로 대상을 즉사시킵니다.
사신 나왔다. 어쩔 텐가 사신. 사신 존나 세죠? 이건 또 뭐고? 좀 희한하게 생긴 건데. 아, 너무 못하는데 애들? 랭크 없나 이거? 협력 모드는 같이 깨는 거지.
맞아요. 근데 생각보다 어려워요. 한번 해보실래요?
협력 모드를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또 우리 나랑 같이 걸리는 파티가 또 잘해야 되거든. <laughs> 무작위 누르시면.
무작위.
이제 버프와 너프 이고
신병 강화, 번아웃.
소환하셔야 됩니다.
사신 두 개 봐라.
위에 보시면
신병 강화 새 유닛을 전장에 배치 시 일정 기간 동안 공격력이 증가. 영웅의 사기가 0으로 떨어지면 회복할 수. 아, 한 개는 좋은 거, 한 개는 안 좋은 거구나. 나봉. 궁수 업그레이드. 나이스. 나이스, 제발. 어? 자, 번개 업그레이드 갑니다. 보스네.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보스네. 데미지 봐라. 내가 훨씬 빠르죠?
와, 제 공수, 우리 팀 공수 개수가
따봉. 마나 5배. 미쳤는데 마나 5배? 와, 마나 올라가는 거 봐. 미친. 이거 빨리 빨리, 이거 빨리 해야 돼. 나이스 번개. 파는 건 없나?
네, 파는 건 없어요.
아.
머리 생각보다 잘 써야 돼.
잠깐만, 이거 좆됐는데 이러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흐른다! 어끌 어끌, 무조건 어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스킬 썼다 내가. 클래스 봐라, 센스 봐라. 스킬 써! 스킬 써! 좆될 뻔했다. 와. 아, 새끼 이기적인 새끼. 아니 이거 졌는데? 아, 이거 뭐야? 얼린다. 아, 개오바다. 뭐야 이거? 아, 씨. 아니.
와, 보스 존나 빡세다 이거.
근데 이게 협동 모드 1단계라는 거. 근데 이게 무조건 깨는 거 보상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줘요. 못 깨도.
자, 이제 보스죠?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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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뭐해? 친구야! 아니, 나를 잡았는데 새끼 못 잡았어. 나 30. 색 좀 하는 애다. 뭐야? 색 뭐 현질했네. 클라스. 내가 이겨줄게, 친구야. 귀여워. 이제 좀 하는 애다 걸리네. 오케이? 귀여워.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이렇게 잘 떴는데. 아니, 이렇게. 아니, 이거 뭐야? 몇 초마다 몬스터의 눈보라가 날리 움직임 느리게 하고. 자, 여러분들 이거 뽑으시려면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보이시는 QR코드를 통해서 다운로드를 하시면은 전설 카드로 교환할 수 있는 카드를 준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제발. 제발. 나 지금 얘 지금 존나 세다, 얘. 해줘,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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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뭐야, 끝이야? 이러면 이기는 거야? 아, 이렇게 해서 퀘스트를 깨는 거야? 처음에는 약간 좀 어려울까봐 걱정도 됐는데 생각보다 약간 좀 빨리 배우고 약간 좀 재밌네요, 여러분들. 약간 좀 던전 깨는 재미도 있고. 여러분들도 요거 QR코드로 다운하시면은 말씀드린 보너스 선물도 많이 주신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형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봐주셔서.